와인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는 뱅뱅뱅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까베르네 프랑과 소비뇽 블랑 사이에서 태어난 까베르네 소비뇽은 우리가 가장 자주 만나는 레드와인 품종입니다. 특히 보르도 지방, 그 중에서도 메독 지역의 대표적인 품종이라 하겠습니다. 푸른 빛을 띤 알이 작고 껍질이 두꺼운 흑포도인 까베르네 소비뇽은 색이 진하고 약간 떫은 맛의 와인이 됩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의 껍질과 씨에는 특히 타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타닌은 아주 떫은 맛을 내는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해독, 살균, 지혈, 소염 기능이 있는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까베르네 소비뇽의 강한 타닌 성분은 장기 숙성을 가능하게 해줌으로써 질 좋은 와인을 생산하게 해주고 떫고 텁텁하고 씁쓸한 맛이 다른 맛들과 섞여 보다 무게감이 있고 드라이한 구조감을 이루게 합니다. 보르도 지방에서는 전통적으로 까베르네 소비뇽 단일 품종으로 와인을 만들지 않고 다른 품종들을 적당히 블렌딩하여 소비자의 기호에 맞추어 왔습니다. 뉴월드 와인도 라벨에 까베르네 소비뇽 품종을 명시한 경우에도 백 퍼센트 까베르네 소비뇽만 사용한 것은 아니고 다른 품종들이 일정량 섞여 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캘리포니아 나파밸리를 중심으로 아주 적은 양의 와인을 대량 생산이 아닌 수공업 스타일로 만들어 고가에 판매하는 와인들이 등장했는데 이런 와인을 컬트 와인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그레이스 패밀리 빈야드에서 생산한 백 퍼센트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을 보통 컬트 와인의 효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후 다른 지역에서도 컬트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고 포도 품종도 다른 품종으로 확대되어 한때 세계적으로 컬트 와인 붐이 일기도 했습니다. 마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수집하기 위해서 컬트 와인에 투자하는 사람들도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컬트 와인 마니아들은 나파밸리에서 백 퍼센트 까베르네 소비뇽만으로 만든 와인이 아닌 것은 진정한 컬트 와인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화이트 와인에 샤르도네가 있다면 레드 와인에 까베르네 소비뇽이 있다.